이 영상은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비방의 목적으로 만든 것이 아니고 그냥 방구석 야구 전문가인 이 중꺽이가 여러분들과 같이 야구에 대해서 얘기하고 같이 공유하고자 만드는 거니까 그냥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정후 선수와 김하성 선수가 사이좋게 손을 잡고 1할 타율로 내려왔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인데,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대체 뭐가 문제일까 고민을 해봤단 말이에요. 김하성 선수야 뭐 지금 빅리그에 있고 뭐 원래 타격 성적은 좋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뭐 기회가 있고 하지만은 이정후 선수는 달라요. 지금 상황이 굉장히 지금 안 좋게 흘러가고 이정후 선수는 내년에 포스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 MVP까지 하고 피크를 찍은 상황에서 내리막길을 타니까 지금 안타깝단 말이에요. 그럼 계약에 영향을 줄 거고, 계약에 영향을 주면은 메이저리그 간다고 해도 출전 기회가 보장되기가 쉽지가 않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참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인데, 그래가지고 제가 대체 뭐가 문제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김하성, 이정후의 공통점은 이번 비시즌에 최원재 코치한테 타격 레슨을 받았다는 겁니다. 최원재 코치가 누구냐면은 김하성 선수의 개인 타격 코치예요. 최원재 선수는 삼성에서 11년 동안 프로 생활을 하고 이제 미국으로 가서 존 레타 타격 그 코치한테 뭐 제자같이 들어가가지고 그 타격을 배운 사람인데, 그러려 그러면 존 레타가 누구냐 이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존 레타가 누구냐면은 그냥 메이저리그 경험도 없는 사람이긴 한데 LA에서 작은 뭐 타격 그 뭐야 교실 같은 거를 여는 사람이었어요. 고등학교 애들 막 가르쳐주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우연히 메이저리그 선수를 가리키면서 이게 흘러가다가 저스틴 터너 선수를 이제 개인 타격 코치로 하면서 터너 선수가 잘 되면서 굉장히 유명해져가지고 이제 뭐 벨린저나 다른 유명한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타격 코치 역할을 하는, 개인 코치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면서 우리나라 선수들도 뭐 오재원이나 오재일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미국까지 자비로 가가지고 타격 레슨을 받고 그런 개인 코치입니다. 그 밑에서 배운 최원재 코치가 지금 김하성 선수의 개인 타격 코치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2년째 개인 코치를 하고 있고, 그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비시즌기에 이정후 선수도 최원재 코치에게 타격을 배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최원재 코치의 타격 뭐 이론이나 이런 거를 뭐 제가 직접 배워볼 수는 없지만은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조금 보니까 최원재 코치가 계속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한국에서 배웠던 야구에 대한 자신감을 잃었고, 존 레타 코치한테 타격을 배우면서 와, 내가 처음부터 했던 게 모든 게 잘못됐었구나. 모든 걸 다 갈아엎는 정도로 다시 시작해야 되는구나 를 배우면서 자기도 굉장히 선수 생활할 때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김하성 선수를 가리키면서도 김하성 선수한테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너가 해오던 것들을 다 바꿔야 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다. 그런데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지금의 것은 버리고 새로 시작해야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재원 선수의 경우를 봐도 제 나름의 생각을 했을 때도 뭔가 많은 부분을 뜯어 고치는 거라고 밖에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오재원 선수가 존 레타 코치한테 배워가지고 18년도에 커리어 하이, 거의 커리어 하이를 찍고 19년도부터 거의 뭐 그냥 완전 내리막길을 탄단 말이에요. 근데 19년도에 존 레타 코치한테 타격을 안 배웠냐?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때부터 내리막길을 타기 시작하는 거고, 김하성 선수도 작년에 최원재 코치를 만나가지고 타격 성적이 좀 좋아졌는데 또 지금 1할 타율을 하고 있는 거고, 공교롭게도 이정후 선수도 올 비시즌에 최원재 코치한테 타격을 배우고 지금 뭐 급 내리막길을 타고 있으니까 이건 최원재 코치를 비난하고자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고 야구라는 종목의 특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야구만큼 제가 봤을 때는 감각에 좌우되는 스포츠도 없어요. 특히 투수보다, 투수도 당연히 뭐 손의 감각, 뭐 제구력 이런 게 다 감각이지만은 타자만큼 감각에 좌우되고 컨디션에 좌우되는 스포츠 종목도 별로 없단 말이에요. 왜냐? 어떤 거를 맞추고 어떤 거를 잘 치고 던져가지고 맞추고 이런 거 자체가 엄청나게 감각이 필요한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타격이라는 것도 개인 개인의 체형이 다 다르고 개인 개인의 컨디션이 다르고 개인 개인 상황에 따라서 다 타격 능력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지금 이정후 선수와 김하성 선수가 같이 나란히 손잡고 1할 타율을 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대체 뭐가 잘못됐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김하성 선수가 지금 빅리그를 도전하는 중이고 원래 빅리그에서도 사실상 2할 초반 타율밖에 안 됐던 선수기 때문에 지금이 뭐 더 나빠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이정후 선수는 달라요. 이정후 선수는 작년에 타격 5관왕하고 MVP까지 돼서 완전 커리어 하이를 찍었던 선수가 최원재 코치를 만나가지고 지금 엄청난 커리어 로우 상황을 겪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문제인 거예요. 제가 뭐 최원재 코치를 비난하고자 뭐 그런 게 아니고 이정후 선수에게는 지금의 타이밍이 정말 안 좋은 타이밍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왜 그러냐? 김하성 선수는 지금 빅리그 3년째고 지금까지 보여주는 거에서 발전해 나가면 되는 상황이지만은 이정후 선수는 지금 상황이 다릅니다. 이정후 선수는 작년에 커리어 하이를 찍고 올해 KBO에서 마지막 시즌이고 내년에 메이저리그로 포스팅을 해 나가야 될 사람인데 지금 타격 폼을 그렇게 수정을 해가지고 만약에 상황이 안 좋아진다 그러면은 돌이키기도 힘들고 다시 폼을 찾기도 힘들 뿐더러 만약에 지금 같은 성적으로 시즌이 마감된다 그러면은 이정후 선수의 메이저리그 계약 자체가 엄청나게 안 좋은 상황으로 흘러갈 거예요. 누가 좋은 계약을 던져주겠습니까? 이 상황에서. KBO 뭐 메이저리그 입장에서는 AA 수준밖에 안 되는 KBO에서 암만 씹어 먹어도 뭐 여기서 잘할까 말까 문제라고 생각할 텐데 지금 이정후 선수가 만약에 이렇게 1할 타율로 시즌 끝난다? 그러면은 메이저리그에서는 계약금도 계약금인데 좋은 조건을 제시를 안 할 거란 말이에요. 지금 김하성 선수가 계속적으로 기회를 얻는 것도 김하성 선수의 뭐 수비 능력이나 이런 멀티 그 수비 능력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은 돈을 많이 줬기 때문이에요. 이미 돈을 많이 줬기 때문에 어떻게든 써먹어야 돼요. 그런 게 있는데 이정후 선수가 만약에 계약을 잘못 받아가지고 돈도 조금 받고 메이저리그로 간다. 근데 잘 못한다. 그러면은 망설이지 않고 그 마이너로 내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정후 선수는 더 힘든 상황에서 빅리그 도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정후 선수의 지금 타격 부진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 상황을 빨리 해결하지 못하면은 뭐 키움 성적도 그렇고 개인의 성적도 그렇고 앞으로의 커리어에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마음이 많이 무겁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연봉을 11억이나 받는 사람을 걱정해야 될 상황은 아닌데 뭐 아무튼 이정후 선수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면은 지금 이정후 상황에서 상황도 안 좋을 뿐더러 제가 또 느낀 게 뭐냐면은 최원재 코치의 타격 이론 뭐를 들어봤을 때 한국에서 가르치는 타격에 문제점이 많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완전 결이 다른 것 같아요. 존 레타 코치가 가르치는 타격의 이론과 한국에서 가르치는 타격의 이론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뭐 자세히는 알지 못하지만은. 왜냐면은 오재원 선수도 그러고 김하성 선수도 그러고 이정후 선수도 봤을 때 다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타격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한국에서는 누구한테 조언을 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그 사람들도 이미 타격에 프로 생활을 꽤 했기 때문에 타격에 대한 자기의 방향성이 이미 정해져 있고 팀 내 타격 코치한테든지 뭐 다른 그 선배들이든지 그 타격에 대한 부분을 어려움을 겪었을 때, 슬럼프를 겪거나 어려움을 겪었을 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물어볼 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최원재 코치도 뭐 허문회 타팀 뭐 코치들한테까지 가가지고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 물어보다가 답을 찾기 위해서 미국으로 갔다는 거고, 오재원 선수도 답답하고 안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든 파해법을 찾고자 LA까지 자비로 가가지고 존 레타 코치한테 타격을 배웠다는 거니까. 그리고 최원재 코치한테도 김하성이 먼저 타격에 대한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물어봤는데 최원재 코치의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타격 폼에 많이 손을 대기, 처음부터 손을 대면은 반감이 있어가지고 차근차근 차근차근 고쳐나가는 방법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차근차근 차근이라는 게 많은 수정을 요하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정후에게는 지금 상황에 정말 이게 만약에 안 맞는다 그러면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겪어지는 거죠. 최원재 코치도 타격 폼이 바뀌었을 때 1군에서 고생을 했었고 김하성 선수도 타격 폼이 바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적응을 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가 생겼을 때 최원재 코치가 따라다니면서 김하성 선수에 대한 그 타격 폼 수정을 계속 리액션 해주고 그런 상황이 있어야 되는데 이정후 선수한테는 지금 최원재 코치도 없고 존 레타도 없어요. 그러면은 혼자서 지금 이 타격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해야 된다는 상황인데 이정후 선수가 지금 누구한테 물어보겠어요? 뭐 이종범 아버지한테 물어보겠어요? 아니면 뭐 지금 팀 내 오윤 코치한테 물어보겠어요? 강병식 코치한테 물어보겠어요? 지금 상황에서. 이게 왜냐면 미국에서 이미 타격 폼을 <laughs> 건드려가지고 왔기 때문에 전으로 돌리자니 애매하고 하던 거 계속하자니 조직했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란 말이에요. 양자 택일을 해야 되는데 하던 대로 하느냐, 하던 대로 해가지고 전에 폼을 찾고 메이저리그 때 다시 도전을 하느냐, 아니면 지금 메이저 빅리그를 생각해가지고 지금부터라도 손댄 폼으로 계속 이어가야 되나. 아마 지금 이정후 선수의 머릿속에는 그 부분이 엄청나게 내적 갈등과 고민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성적이 안 좋기 때문에 프로는 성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김하성 선수까지 성적이 안 좋으니까 지금 누가 누굴 탓해야 될 상황인지 지금 각자 생존하기에 바쁜 상황이니까 지금 이정후 선수의 머리가 엄청 복잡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도 잘 모르, 저는 모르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이야기를 하고 공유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야기를 꺼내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고 이런 스토리를 알고 야구를 봐야지 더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 내일도 try!